電車では座席指定のため、ご乗車には乗車券の他に特急券が必要です。
I'm taking the brown line, minding my business. Then it's your stop and I can't help myself. Searching the platform for a glimpse of your profile. I'd recognize you even after a while. You felt like you were flying when the train crossed the river. It was your favorite part of the ride. I pretended I am flying.
드디어 다시 재개하는 거야, 활동?
당연하지. 야, 근데 이거 명란 아니면 어떡해?
에이, 맞는 거 같아. 아니어도 그냥 맛있게 먹어.
짠.
이거를 찍을게, 내가.
희연이 얼굴이 안 나오는데? 고마워.
매워.
맛있다.
우리 진짜 돼지 같네.
우리 지금 너 이거 거의 협대다.
막보 여행.
다 먹어, 다 먹어, 다 먹어. 내 계획, 오사카에서 이윤혁처럼 정예나 위 늘려가지고 <laughs> 학교에서 배달시키면 얘나 다 먹게 하기. 근데 얘네는 그게 없어서 다 빵 터져.
응? 그렇네. 너 예리하다. 나 그런 거 생각 안 하고. 그냥 막 해먹는데.
그래서 부드럽다고 느끼는 거야.
오뎅 노뎅. 여기서 그거 봐야 되는데.
응. 근데 그 전에 햅파이브 했을 때 야, 지금이야! 지금이야! 하면서.
출발.
자,
또 늦을 게 없었다.
2番乗り場到着の電車は16時5分発、特急ラピッドベータ難波行きです。電車では座席指定のため、ご乗車には乗車券の他に
Sakai, Tengachaya, and Shin Imamiya. The next stop is Rinku Town.
왜 내려가 근데? 왜 다시 내려가? 타이밍을 잘 잡아야 되는
구독.
NK24. 両側の扉。 May I have your attention, please? We may ask you to show your tickets to confirm that all passengers are sitting in their self seats.
Shadows dancing on the wall. I can't seem to think at all. 4 a.m. Can't sleep at all. Too many thoughts on my mind, can't read them all. Can't read them all. I have self-destructive tendencies. I desire only what's bad for me. It's a selfish path, don't disagree. It's so hard to fix what can't be seen. Can't be seen. Can't be seen. Can't be seen.
卵2貫とネギトロ2貫とうなぎ2貫。
근데 거리가 진짜 일본스럽다.
그니까. 타코야키 여기가 맛집인가 본데?
거기가 맛집이야?
춤춘다. 야, 여기 줄 봐봐.
헉? 뭐야?
보다 보니까 이게 가스라이팅? 나 시간 이거 시간 해야 돼 빨리 그냥.
뭐라도. 글씨 쓰자. 시간이 멈췄어.
으악! 내 허벅지 불타 지금.
응, 소스 묻었어.
묻었어?
소스 여기 새나 봐, 여기.
에? 축구. 그래도 1대 0이라서 마음이 놓인다. 근데 누가 축구 골 넣는지 봐야 되는데.
정우영이라고.
진짜? 역시. 사랑합니다. 우즈벡 선수한테 하트 날렸더니.
열받았나 봐.
아리가토 고자이마스.
야, 무서워. 개 무서운데 나 어떡해? 이현이 저 죽이려고 이렇게 하라고 했어요.
근데 이거 진짜 거짓말이에요.
진짜?
완전 동태 눈깔인데?
나도. 난 광자. 광자 그 잡채. 너 근데 너 카드 너한테 잘 있지?
응?
숙소 카드.
있을걸? <laughs> 있을걸?
야, 이야,
응, 있을걸?
이야, 찾냐?
응. 내 보부상 가방에 하나쯤은 있지 않을까?
너 찾냐? 내 찾냐? 어우, 담배 냄새.
네?
뒤에 있어요.
왜?
양치기.
<laughs>
일로 가는 건가?
한큐패스.
광자예요?
아,
기다리면 연습.
아니, 여권을 받는다 자체가 얼굴도 확인하고.
제발.
네.
가는 법은 안 알려주니?
이거. 3층?
아, 맞아, 여기요.
지금이 3층인가 보다.
This is the limited express bound for Kyoto Kawaramachi. On the way, we will stop at Awaji, Ibarakishi, Takatsukishi, Nagaoka Tenjin, Kasuga, and Karasuma. The next stop is Awaji, station number HK63. The next stop is Ibarakishi. Please exit from the right side.
저거 뭐지? 저거? 캐릭터?
가야지.
치카야. 치카와. 귀여워.
너무 안 되나? 귀엽네. 이수영 쌤이다.
응. 그치.
끊어봐.
응.
헐.
저기 뒤쪽부터 건너. 내가 그래서 건널래라고 말했잖아.
건넜어야 됐다. 세로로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우리?
응.
와, 너무 행복해져, 사람들. 이런 사람 좀 별로였을 것 같아.
응.
그지? 이런 집 사면 진짜 개 비싸.
짱구네 집?
짱구네 집은 이거 봐, 괜찮지?
야, 왜 짱구? 뭐로 가든 도로 가든 길이 있어.
갑자기 바뀌어버린 MBTI. <laughs>
<laughs> 아니, 저기는 진짜 응.
사람이 너무 많아서. 춥다잉. 개철썩거리게. 이현아, 너 진짜 언제 올려?
나? 야, 재촉하지 마. <laughs>
어디서?
온다. 빨리 간다.
그니까.
와, 이쁘다. 응.
미쳤다. 이쁘다.
패스.
그래서 이미 추월했어. <laughs> 이미 추월했어, 지호야 미안해 하면서. <laughs> 그래서 자기 학교 있을 때 많이 찍겠다고 그러면서 내 폰 가져가고 막 그랬어.
이쁘다. 핏이 미쳤어.
응.
일본 같다. 저 나무가 일본 같아. 저 축 늘어진 나무.
일본인.
그지? 저 축 늘어진 나무.
일본인.
아니 뭐했는데? <laughs> 진짜. 저 나무 뭐야?
티나무.
맞아?
아니, 버들나무인가? 약간 그런 느낌이었는데.
느낌인 줄 알지. 아니었다.
응.
우리 어차피 이제 선크림 안 써도 되지.
그니까. 정예나가 시킨 12,000원짜리 파는 내가 기억한다 이거. 유튜브에 쓴다. <laughs> 다들 입 짧은 애랑 가면은 이은혁 가되니까 저처럼 숟가락 지가 12,000원짜리를. 날 무는겨? 외면하는 게.
왜 이거 안 되지? 나갈 때 되나?
나갈 때 되나 봐.
얘한테도 장국이 묻었는데 어떡하지?
에이, 괜찮아.
야, 새우 진짜 맛있다.
그니까 먹어봐. 유연아, 너 새우 먹으세요. 나 안 먹음.
왜?
그냥. 이거 뭘까?
고추? 네?
아스파라거스. 개 맛있어.
맛있어?
개고소해. 난 또 깜짝이야. 뭐 있는 줄 알고 했지. 와사비가
맛있어.
나 혼자 술 많이 먹음. 짭짤하니 맛있네. 희연이가 안 먹는 거 내가 짬처리. 오랜만에 정민하고 짬처리.
드디어 유윤역화 됐다, 정예나. 응? 여기다 하는 게 아닌 것 같아.
그러면? 이거 뭐야?
먹는 것 같아. 그냥 이렇게 먹는 것 같아. 아닌가? 그것이 왔어?
아니? <laughs> 아직 안 왔어. 얼큰이 취했다. 유마루.
이렇게 아삭함?
뭐?
이게 왜 이렇게 아삭하지?
무 아니야, 무?
먹어볼래?
뭐지?
맞아. 뭐 알지? 알지? 쭉 늘어나는 입에서 쭉쭉 늘어나는데?
어, 진액이 미쳤어.
응. 너가 말하니까 입 느껴져.
나도 5시가 제일 늦게 닫는 건데 5시가 담배 피는데.
내가 다 싹 다 밀어버릴게. <laughs> 야, 내일?
내일 먹어야 되나, 내일? 맞아?
내일 나. 응? 오픈런. 이게 뭔데? 저 공룡이야? 설마 꼼대도 이렇게 줄 서 있는 거 아니겠지? 나 그럼 그냥 뒤돌아서 run. 뒤돌아서 run.
밥집 있는데.
I've been alone. I stand under.
関西空港行きです。次は新二宮です。新二宮の次は天狗茶屋に停ま ります。
I've been wondering where this goes. Do you see me? I'll give, conceive. Do you want to feel alone? Each day brings a seed unsown. You are loved more than you know. Could you give yourself
泉佐野、泉佐野です。
to something so unsure?
和歌山市方面はお乗り換えください。泉佐野の次は
I've walked so far, trusting my heart. I've been waiting for a sign. So scared at times. I've lost my ties. I've been wondering where this goes.
Keep your focus on
No, I don't want to feel alone.
you are never alone.
I'm loved more than I know.
More than you know.
I will give myself to something, of that I'm sure.